이런 가격으로 만들 건 전혀 생각지도 못하셨는데, 예, 협의를 하다 보니까 <laughs> 본의 아니게 이 가격으로 준비를 하게 돼서 좀 씁쓸하신가요?
네. 본의 아니게 좀 많이, 네. 회사 입장에서 조금 머리 아픈 일이죠, 일단.
아, 그렇습니다.
예,
그래서 일단 어쨌든 비밀의공구에서 임팩트 있게 한번 준비를 해서 저희가 좀 진행을 할 테니까 그런 부분은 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
예. 네.
그러면 또 여름철에 블랙박스를 뭐 설치를 했을 때 좀 고민되는 부분이 아무래도 열이잖아요.
네. 네.
열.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습니까?
이번 여름이 굉장히 더웠었는데 이 더위에 뭐 오동자겠다는 뭐 이런 그 서비스 콜은 한 건도 없었거든요.
네.
해상도가 낮은 카메라로 찍으면은 모자이크 형태로 이렇게 화면이 깨져서 나오는데, 해상도가 높게 찍은 카메라로 찍은 걸로 이걸 확대를 할 경우에는 그런 모자이크 현상이 없이 깨끗하게 확대가 되죠.
맞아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, 그렇죠.
그래서
이 QHD라는 그 화질이 그러면 그 어느 정도가 되는 건가요?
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HD급의 4배 정도의 화질, 그리고 FHD의 2배 정도 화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이거는 메모리 몇 가지 수용할 수 있습니까?
128기가까지 수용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럼 뭐 넉넉한. 기본적으로 판매되는 건 32기가.
32가 기본 장착되어 있고, 저희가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일단 품질. 쉽게 소비자분들이 뜯어가지고 바로 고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고장률이 좀 적어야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.
있어요?
예, 품질 하나만큼 좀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
예. 품질.
네.
불량률이라든가 아니면 지금까지 판매를 하고 나서의 어떤 불량 접수라든가 그런 부분은 어때요?
네.
거의 없었습니까?
거의, 예, 거의 뭐
저희가 저희, 네비로 플러스 그 대리점, 지점이라고 봐야죠.
네. 네.
한 150군데 정도에 납품을 하고, 카포스 쪽에도 납품을 했었는데 지금까지 이제 불량은 거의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만약에 품질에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면 저희가 카포스 브랜드를 붙일 수가 없습니다. 첫 번째로.
그 정도로.
예, 그렇습니다. 카포스가 좀, 예.
좀 전에 얘기, 예, 예.
앞차 출발 알림이었어요. 저도 사실 비밀홍보에서 블랙박스를 여러 번 정말 많이 진행을 해봤는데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퀄리티의 블랙박스가 10만원 초중반대라면 일단 지금 내 차에 블랙박스가 붙어 있어도 그냥 하나 쟁여놓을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렇죠.
근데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, 예, 선물용으로도 괜찮고 차를 뽑으신 분들께 선물해드려도 괜찮고, 아니면 뭐 가지고 있다가 블랙박스가 고장이 나거나 좀 화질이 마음에 안 든다, 그때 그냥 바꿔도 될 것 같고.
네. 선물용으로도 예, 괜찮아요. 네. 네. 그렇습니다.